여러분 안녕하세요. 말과 글입니다. 어린아이가 일기를 쓰고 있어요. 어. 자, 오늘은 아이들의 일기 가르치면 얼마나 늘 수 있는지 아이들의 발전하는 모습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교육의 힘을 믿습니다. 이 일기는요, 아무것도 가르쳐주지 않은 상태에서 삼 학년, 초등학교 삼 학년 어린인데요. 일기를 쓰라고 했더니 이렇게 썼습니다. 오늘 아침에 치킨을 먹었다. 그리고 쉼표를 넣었네요. 마침표를 넣어야 되는데, 설렁탕에다 우엉이랑 같이 먹었다. 정말 맛있었다. 점도 없고 띄어쓰기도 안 돼 있고, 그리고 배가 불러서 다 먹은 것을 치우고 말과글 학원에 가려고 하니까 너무 설렜다. 아, <laughs> 여러분이 느끼신 대로 뭐, 뭐 전혀 뭐 어떤 형식적인 것들 뭐 이런 거 안 돼 있죠. 내용적으로도 그렇고 뭐 주제도 없고, 어, 이렇습니다. 어, 이것은, 어, 아이들인, 아이들은 죄가 없어요. 예. 가르치지 않은 탓이죠. 어, 어, 아이들은 뭘 배워야 되는지 모르니까 부모님들 또는 선생님들이 좋은 안내자가 돼 주셔야 하는데 그렇지 않죠. 어, 그냥 영어, 수학, 그쵸? 어, 점수. 근데 정말 제 주장은요, 점수를 올리고 싶으면은 글을 가르쳐야 된다고 얘기하고 싶어요. 그 점수를 따는 게 다 글로, 어, 모든 과목이 다 글, 글이잖아요. 그렇다면은 글을 잘 읽을 줄 알고 잘 쓸 줄 알면은 자연히 그 성적이 따라오는 것인데, 그러한 기본적인 치료를 하지 않은 채, 예, 원, 어, 대증요법만 사용하는 거죠. 당장 다섯 개 중에 하나 잘 찍는 거. 그러다 보니까 가장 기본이 되는 이런 그 기초가 어, 없는, 어, 사상 누각의 공부를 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자, 그래서 이, 어, 그 다음부터 가르쳤어요. 가르친 다음 어떻게 아이들이 변해가는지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집을 지을 때도 설계도가 필요하듯이 일기를 쓸 때도 설계도가 필요합니다. 자, 첫 번째, 그래서 설계도를 이렇게 그려놓고, 어, 글감을 쓰는 방법을 가르쳐 줬어요. 먹은 일이네요. 자, 처음보다는 형식이 조금 갖춰졌죠. 날짜도 들어갔고 날씨도 들어갔고 이름도 들어갔고. 오늘 아침은 간장 계란 비빔밥과 육개장이었다.
어, 그런데 만드는 도중에 계란 기름이 튀어서 무서웠다. 간장 계란 비빔밥과 육개장이랑 같이 비벼서 먹어보니 정말 상상도 못한 천국의 맛이었다. 이걸 왜 지웠냐 하면은요, 먹는 거죠. 먹는 건데 굳이 어, 만드는 과정까지 이야기하면은요, 잘못 나갈 수가 있어요. 길이, 어, 글이 내가 의도하지 않은 것, 그런 어, 방향으로 갈 수가 있기 때문에 이건 지웠습니다. 먹는 거 위주로 했습니다. 좀 짜서 밥을 좀 많이 넣었는데 그걸 또 다 먹었으니 살이 더 찔 것 같았다. 다음에는 엄마한테 간장을 조금만 더, 조금만 넣어달라고 해야겠다. 제가 지금 어, 뭐, 어, 맛있다, 맛없다 정도 이야기하는 게 맞아요. 이거는. 그래서 요건 지웠고, 살이 더 찔 것 같았다. 요것도 사실은 별로, 어, 지금의, 어, 어디에, 지금은 어디에 집중해야 되냐면은 먹는 이야기, 예, 맛있다, 맛없다 정도의 이야기에 집중하는 게 좋, 어, 좋습니다. 자, 고쳐보았습니다. 오늘 아침은 간장 계란 비빔밥과 육개장이었다. 간장 계란 비빔밥과 육개장이랑 같이 비벼서 먹어보니 정말 상상도 못한 천국의 맛이었다. 맛있었다 이거죠. 좀 짜서 밥을 좀 많이 넣었다. 다음에는 엄마한테 간장을 조금만 넣어달라고 해야겠다. 뭐, 요 정도로 어, 만족하죠. 어, 처음 배웠는데. 자, 고치기 전과 고친 뒤를 비교해 봤습니다. 어, 여기서는 뭐 만드는 만드는 거, 그 다음에 뭐 살이 더 찌는 거, 뭐 이런 거 있었는데 어, 여기는 또 이걸 이렇게 이렇게 해야 되겠죠. 어, 여기서는 그런 과정, 만드는 과정은 없어졌고요. 어, 살이 찌는 거 이런 거를 아까 지웠는데 예, 넣었네요. 자, 다음 보겠습니다. 그 다음은 제목 쓰는 방법을 가르쳐 줬어요. 어, 그 다음에 어, 날씨 쓰는 법도 어, 가르쳤습니다. 그래서 날씨는 어, 전에는 뭐 맑음, 뭐 해, 뭐 이렇게 썼는데 구름이 해를 덮친 날씨, 구름이 해를 덮쳤대요. 그러니까 좀 어, 어둡다는 얘기죠. 흐리다는 얘기죠. 그다음에 제목도 배웠습니다. 주원이랑 같이 학원 가는데 주원이가 배신한 날, 이렇게. 예. 주원이랑 같이 학, 약속을 해서 가, 어, 같이를 지우고 여기다. 그래서 주원이랑 약속을 해서 같이 학원을 가, 갔는데 갑자기 주원이가 배신을 하였다. 하지만 나보다 달리기가 빠른 주원이는 전속력으로 뛰기 시작했다. 그런데 난 신발도 제대로 안 신었는데 예, 점을 음, 여기저기 막 찍어놨네요. 어. 주원이가 그것도 모르고 전속력으로 뛰었다. 나는 너무 억울해서 야, 같이 가! 라고 소리 질렀다. 정말 목이 아팠다. 자, 생각이 없어요. 생각을 어, 어, 일기라는 것은 어, 경험과 생각으로 이루어져 있는데 어, 경험만 있고 어, 생각은 없죠. 그래서 생각을 좀 넣으라고 했습니다. 어, 그리고 나는이라는 말이 되게 많이 들어갔어요. 어, 그래서 어, 나, 나는 어, 요걸 좀 지우라고 했고 좀 어수선합니다. 자, 고친 거 보겠습니다. 같이 학원 가다 배신한 주원이입니다. 주원이랑 약속을 해서 같이 학원을 가고 있었다. 갑자기 걸어가던 주원이가 배신을 하였다. 나보다 달리기가 빠른 주원이는 전속력으로 뛰기 시작했다. 난 신발도 제대로 안 신었는데 너무너무 억울했다. 야, 같이 가! 소리를 질렀다. 정말 목이 아팠다. 너무 짜증나 가지고 언젠간 복수할 거다. 너무 짜증났다. 이렇게 그냥 났다. 문장은 짧게 쓰는 게 좋습니다. 언젠간 복수할 거다. 시간을 되돌릴 수만 있다면 나도 달리기를 하루 달리기를 이것도 지우고 꾸준히 해가지고 꼭 복수할 거다. 요렇게 하는 게 좋겠죠. 자, 글을 다 쓴 다음에 글쓰기 전, 어, 고치기 전과 고친 뒤를 비교해 봤습니다. 자, 여기 요 부분에서는 정리가 좀 안 돼 있었는데 여기서는 좀 정리가 좀 돼 있죠. 어, 나는 이런 것도 어, 빼버렸고 어, 그렇습니다. 조, 조금씩 점점 어, 좋아지는 모습들이 보이기 시작하고 있네요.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